일정 법조 경력 이상의 경력자 중에서 판사를 임용하는 그 법조 일원화 제도가 2013년에 이제 도입된 이후로부터 판사, 변호사 그들의 출신 로펌이 같은 경우가 이제 생기지 않습니까, 종종? 그러다 보니까 이에 따라서 재판부 기피 신청들이 늘어나니까 법원에서 같은 로펌 판사들끼리 묶는 것으로 대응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되려 재판부 쇼핑에 대한 악용 사례가 더 늘어날 가능성, 이에 대한 문제가 더 제기가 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서울중앙지법하고 서울동부지법을 비롯해서 일부 법원에서 지금 같은 로펌 판사들끼리 한 재판부에 몰아서 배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재판부 구성이 어떻습니까? 이제 부장판사 한 명이 있고 배석판사 2명으로 해서 구성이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배석판사 2명을 이를테면 같은 로펌으로 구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김앤장이면 김앤장 출신, 태평양이면 태평양, 뭐 율촌이면 율촌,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올해까지는 이제 법조 경력이 5년 이상이라고 하지만 28년까지는 이제 7년 이상의 경력자들로 임용이 될 텐데, 대다수의 어떤 신임 법관으로 로펌 출신의 판사들이 더 늘어나게 되면 앞으로 10대 로펌 출신 판사들의 배치 비중이 늘어날 거고, 그렇게 되면 같은 로펌 출신의 변호사랑 판사가 한자리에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애초에 기피 신청을 통한 재판 지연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변호사와는 다른 로펌의 판사들로 한 군데 몰아서 채워넣어 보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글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어질 수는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호사와 다른 로펌의 판사들로 채워넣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까지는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데 한 재판부의 구성을 같은 로펌으로 채워놓겠다라는 것은 좀 다른 의미의 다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변호사가 김앤장 출신인데 배석한 판사의 두 명의 출신이 예를 들면 김앤장 또는 한쪽은 율촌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둘 다 김앤장인 경우는 의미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지금 판사들을 로펌 동료들끼리 끼리끼리 묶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황당한 거죠. 차라리 그 현행 형사소송법에서 보게 되면 로펌에서 퇴직한 지 2년이 지나지 않았을 경우에 불공정한 재판을 염려해서 이제 형사재판에서 해당 로펌의 사건을 스스로 맡지 않거나 기피 대상이 되도록 하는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어도 지금 이 현행 규정이 실효적이기에는 충분치 않다, 이런 지적이 있어 왔기 때문에 이 기간을 늘리는 방향으로 강화하는 측면으로 고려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은 뒷전이고, 같은 출신의 판사 또는 변호사인 이유를 들어서 이 같은 출신과 판사들끼리 묶어서 이게 재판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피 신청 제도를 이런 명목하에서 악용을 해서 재판을 의도적으로 지연을 시키거나 또는 자신에게 유리한 재판부로 변경하려는 재판부 쇼핑을 하는 경우가 생기고 있으니까 이에 대응하려는 목적으로 같은 출신 로펌의 동료들로 판사를 묶어서 재판부를 구성하겠다 라는 것인데, 근데 저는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한 공정성, 전 더 심각한 결함이 생길 여지가 있다라고 봐요. 오히려 같은 로펌 출신으로만 구성된 재판부가 있다라고 하는 게 알려지면 변호인이나 피고인이 더욱더 이 유리한 재판부를 고르기가 쉽게 되죠. 더 선명해진 재판부의 이 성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들의 출신을 보면서 더욱더 기피하기 쉬운 구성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에 따라서 재판부 쇼핑을 더 부추길 우려가 있다라는 지적을 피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재판부의 공정성에 더 큰 의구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요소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더욱더 또 문제가 있는 거는 서로 친분이 있는 판사들끼리로만 이 재판부가 구성이 되면 재판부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해치는 것은 물론이고 이에 따른 사법부 카르텔이 견고해질 우려도 뒤따라오죠. 그러면 로펌들 입장에서도 사실 손쉽게 해당 로펌 출신의 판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특정 어떤 로펌이나 또는 특정 그 출신의 조금 더 보다 소위 뒷거래를 하기도 쉬워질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니까 판결의 편향성이 개입될 여지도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법치주의 정신에도 크게 어긋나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같은 로펌 출신에만 재판부 구성의 최우선 기준으로 삼게 된다면 정작 다른 중요한 기준들이 또 간과될 수도 있는 거죠. 이를테면 판사의 전문성이라든가 경력 또는 사건의 유형이라든가 이해도도 역시나 포커싱이 돼야 될 텐데 오로지 로펌 출신으로만 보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소홀해지면서 자연스레 재판의 어떤 전문성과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런 문제도 남아있는 겁니다. 따라서 재판의 공정성과 중립성 그리고 전문성과 신속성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같은 로펌 출신의 판사들을 묶는 것이 자칫 관행화되려는 움직임에 대해서 좀 우려스러운 거고요. 개개인의 어떤 자격과 능력을 공정하게 평가해서 재판부를 구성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연구를 하고 그런 어떤 제도적 안착을 시키는 것이 시급하지 않나 싶어요. 같은 로펌 출신 판사들을 묶는 것에 대한 충분한 긍정 데이터가 쌓여있는 것을 지금 근거로 하고 있는 것인지도 의문이고, 아니면 그저 제도의 허점을 노린 카르텔 형성은 아닌지 저는 걱정만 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니 차라리 그럴 거면 AI 판사를 도입해라, 이런 분노의 목소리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판사들의 어떤 자의적 판단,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형량을 늘리고 줄이는 논란까지 계속이 되면서 그 불신에 대한 부분이 정말 극에 달한 마당에서 로펌 동료들까지 묶어놓겠다. 불신과 분노만 더 키울 뿐인 거죠. 오히려 재판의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국민참여재판이라든가 공판중심주의의 강화 측면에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재판 지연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는 판사 정원을 늘리자는 측면에서 고려될 요소가 있고, 이에 대한 또 여야의 합의도 있었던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 대한 고려가 아니라 끼리끼리 뭉쳐놓겠다. 자, 이만큼 참 입이 떡 벌어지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기가 안 차죠, 정말. 기도 안 차요, 기도 안 차요.